뭐야? 안녕하세요. 오! 오! 의자 부서질 뻔. 안녕하세요. 앞머리 잘랐어요. 어, 뭐야. 육백 명이 들어왔어. 왜? <coughs> 아니, 본가에 왔는데. 아, 맞다. 새해 복 많이 받으세요. 제가 오늘, 아이야! 일월 일일이니까 굴짬뽕 꽃게랑 먹을 겁니다. 아무도 날 말릴 수 없어서. 아니, 좀 이렇게 하고 싶은데. 여기 제 조카방이거든요. 어딜 앉아야 잘 앉았다고 소문이 날까? 아무도 날 말릴 수 없으셈. 새해 복 많이 받으세요. 어? 아, 아, 배고파요. <coughs> 어. 큰 결심입니다. 응? 음, 눈이 안 보여서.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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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 근데, 아, 아, 밥이, 뭐야, 이거? <laughs> 이 사람 뭐야? <laughs> 아, 뭐야, 내 건데? 음, 귀여워. <laughs> 냥냥. <laughs> 아, 진짜 개웃기다. 음, 새해 복 많이 받으세요. 아, 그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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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 근데요, 제가 요즘 카페를 잘 못 가가지고 솔직히 많이 서운했죠. 솔직히 말하세요. 솔직히 서운했죠. 많이 먹어. 아, 오늘 이 화장 덜 하고 왔거든요. 앞머리 많이 잘랐어요. 잘라도 된다 해서 앞머리만. 많이 서운했죠. 그러니까 근데 저도 조금 생각할 시간이 필요했습니다. 그러니까 봐줘야 되지 않나 라고 생각합니다. <clears throat> 바위게. 근데 저 오늘 아무것도 안 먹었어요. 근데 그래서 이제 많이 갈 거예요. 근데 새해 연휴니까 한 전 삼 일부터 열일하니까 삼 일부터 <laughs> 일할게요. <laughs> 삼 일까지 잘게요. 이거는 아무도 못 말려. 새해 먹는 거 아무도 못 말려. 솔직히 오늘 뭐라고 하시면은 안 됩니다. 왜냐면 오늘 본가에서 엄마 아빠가 맛있는 거 먹기로 했거든. 여러분은 뭐 하세요? 제가 이 꽃게랑을 십이월 달에, 십이월 달에 본가에 왔을 때 엄마랑 마트에 가서 샀는데 그래놓고 너무 먹고 싶어서 숙소에 갖고 왔어요. 그러고 나서 이천이십사 년이 되도록 먹지도 않고 있다가 오늘 드디어 먹고 있어요. 그래, 그래놓고 또 본가에 갖고 와서 여기서 먹고 있어.
<laughs> 새해 덕담이요? 아유, 그래. 어, 작년에도 많이 힘들었겠지만 내년에는 더 힘들 수도 있어. 그렇지만 그냥 좋은 일도 꼭 생길 거요. 그러니까 계좌번호 줘봐. 아! <laughs> 안무쌤이랑 어, 우리 범주 대표님 새해 복 많이 받으세요. 저희 아버지, 우리 큐더블유알의 아버지 개범주 대표님, 안녕하세요. 새해 복 많이 받으세요. 제가 오늘 어, 라방에서 이렇게 먹질 않는데 오늘 이렇게 먹는 거는 어, 하나의 퍼포먼스라고 생각을 해주세요. 이게 사실 곤약으로 만든 제로칼로리 곤약으로 직접 만든 꽃게랑이거든요. 아! 제로콜, 제로콜라? 어쨌든 곤약으로 만든 꽃게랑이기 때문에 음, 그리고 아직 까고, 까고 아직 이만큼이나 남았어요. 아직 이걸 열 개도 안 먹었어요. 근데 저 진짜 무서우니까 이제 안 먹을게요. <laughs> 하하하 하하하하 저 네 글자가 왜 이렇게 무섭지? <laughs> 그래도 새해니까 맛있는 거 많이 드세요. <laughs> 먹을 때는 확실하게. <laughs> 하하. 제 새해 내년 이천이십사 년의 목표는 긍정, 긍정, 거리입니다. 긍정적으로 사는 겁니다. 긍정적으로 이제 제가 요즘 맨날 하고 다니는 건데 happy happy life라는 그게 있어요. 제 이제 자기소개 때 넣어버리려고요, 그냥. 이십구 위예요? 맞다. <laughs> 이십구 위 정말 감사드려요. 그런데 저는 이제 제가 어디까지 얘기해야 될지 모르겠지만 얘기해야 되는지 모르면은 밍하 얘기해야 되는지 모르면 말하지 말라고는 하시지만 그냥 말을 하겠습니다.
제가 저번에 크리스마스 때 말했잖아요. 케이크 들고 쌤들 이 당일에 일을 하고 계셔가지고 저희 멤버들끼리 가서 케이크 이렇게 드리고 같이 이 집에 대한 토론을 하면서 사, 약간 살짝 곡 같은 거 이제 작업하시는 거 듣고 왔는데 너무 좋아가지고 제가 어제도 카페에다 글을 쓸 때 그 얘기를 했거든요. 근데 진짜 너무 좋아서 제가 너무 하고 싶은 스타일의 곡이었고 디스코드도 듣자마자 너무 좋아가지고 막 진짜 저 막 진짜 뭐 뒤에서 누가 이렇게 친 거 마냥 너무 좋아서 뒤로 자빠졌는데 저 진짜 이거는 이제 뒤로 자빠지자마자 그냥 바닥에서 헤드 banging 한 다음에 어 그냥 비보잉 그냥 바로 갈겨버리는 그냥 거의 그런 느낌의 네, 그런 느낌이었어요. 그래서 제가 진짜 제가 좋아하는 단어 중에 푸른 하늘이 <laughs> 왜 많았는데 푸른 하늘이라는 말을 진짜 좋아하는데 뭔가 방대하고 넓잖아요. 푸른 하늘이. 뭔가 어, 힘든 일 있고 좋은 일 있어도 이 넓은 하늘 아래에는 모두 다 똑같은 인간이다라는 그런 느낌이 들어서 저 되게 좋아하거든요. 근데 이 집 헤드뱅잉 퍼포먼스. 근데 그래서 좋아하는데 그 느낌이 팍 드는 거예요. 그래서 너무너무 좋아서 진짜 이 집은 물론 일 집 다음이니까 더 성과를 내야 되는 것도 맞지만 이 집이라서가 아니라 이 곡이 너무 마음에 들고 진짜 너무 잘 해내고 싶어서 진짜로 다 죽었어! 아 근데 저 목소리 진짜 크다. 그 목소리 커가지고 밖에 엄마 아빠 다 들리겠다. <laughs> 그래서 네, 너무너무 청량하고 너무 좋았어요. 근데 저희 곡이 이제 좀, 좀 이제 좀 늘어날 법 하잖아요? 그래서 힘들 수도 있지만 열심히 해보겠습니다. 일 등 했으면 좋겠다. 그래도 이십구 위, 이십, 이십구 위예요? 저 진짜 너무 깜짝 놀랐어요. 그래서 연탄 봉사 할 수 있는 게 너무 좋고 연탄 이제 봉사 나르다가 얼굴에 묻히고 그래야겠다. 저희 빌보드 가면 우주여행 가냐고요? 갈, 보낼 거냐고요? 보낼 거다고요? 근데 솔직히 우주여행을 할 수 있어? 사람이? 우주여행 응? 근데 왜 나야? 근데 왜 나냐고. 왜 나만 가냐고. 우주를, 나는, 난 진짜 너무 흥미로워. 나는 우주에 대해서 알아보고 싶고, 우주랑 나랑 차차 알아가고 싶고, 우주랑 서로 알아가서 이제 하고 싶은데, 이제 우주랑 친해지고 싶은데, 나는 좋아, 좋은데 왜 나만 가냐고. 왜 나만 <laughs> 보내냐고. 난, 나 외로워. 같이 가자. 같이 가자. 가고는 싶은데, 멤버들 다 같이 가야지. 왜 저만 가요? 포상이잖아, 포상. 와, 이거 진짜 맛있겠다. 와, 이거, 이거 색깔 진한 거 보이세요? 이거 진짜 맛있겠다. 그냥 아이예요. 엠비티아이가 저 이제 확실히 알았어요. 엠비티아이는 사람마다 제일 정확한 게 하나는 있지만 두세 개 서브, 서브 엠비티아이가 있어. 세컨, 서드 엠비티아이까지 있어. 그럴 수밖에 없어. 왜냐면 저는 제 친구, 제가 진짜 친구가 제가 진짜 믿고 사랑하고 막 이렇게 인생에서 진짜 믿을 수 있는 친구를 사람들마다 있잖아요. 근데 저는 그런 친구를 만들기까지 시간이 많이 걸려가지고 그런 친구가 많지 않은데 좀 길, 깊고 좀 짧, 깊, 깊, 깊고, 깊고, 깊고 오래 사귀는데 한 세네 명 있거든요? 네다섯 명? 근데 그 친구들이랑 있으면은 저는 진짜 F가 되거든요. 엄마 아빠나 뭐 멤버들도 그렇고. 락 다시 부르기가 뭐야? 내가 친구 해줄게. 좁고 깊게. 맞아, 맞아. 음. 그래서 저는 F가 되는데 일할 때는 T이고 그래서 저 엠비티아이를 이제 믿긴 믿는데 음, 약간 모르겠어요. N이요? 사이키쿠스의 재난 보세요. 서브 바이기는 소홀하게일 듯. <laughs> 그것도 개긴 하지. 많은 분들이 오해하시는데 저 애기 아니면 저 진짜 일 잘하는 커리어 우먼입니다. 우먼.
좀백이 뭐야? 이 집 스포요? 스포를 왜 나한테 하라고 하지? 아까 해줬잖아. 응? 아까 해줬잖아요. 다시 보기로 보십시오. 나 A형인데. 입술이랑 치아랑 두 개가 돼서 무섭다고? 리메이크 좋지. 근데 그, 그 대표님께 이제 말씀드려서 전 옛날 곡들 되게 좋아해요. 야! 필터 없어지 마! 밥 다 됐대요. 일과 이분의 일 알지? 투투. 요아소비 발발 달리다 진짜 좋아요. 소심한 O형. 앞머리가 짧아서 잼민이 같다고요? 제가 어차피 앞머리를 자를 때는 앞머리는 어차피 길어지기 때문에 최대한 짧게 잘라달라고 하거든요. 오사카에 가야 되는데 시연이 성지요? 미스터 도넛이라고 도넛 가게를 가야 돼요. 그리고 남바역에 위에 올라가면 크리스피 크림 도넛이 있는데 거기서 그 무조건 먹어야 돼요. 허리수술 있잖아요. 그리고 이제 제가 옛날에 했었던 그 아이돌 엔엠비 사십팔 극장을 한번 가시고 그 굿즈샵도 있고 거기를 들러서 제 재고가 남아있는 거 다 싹쓸이 해주세요. <laughs> 아마 제 재고가 남아있을 수도 있어요. 그리고 그 파크스라고 남바 파크스라고 건물이 있는데 거기에 진짜 맛있는 도리아집이 있는데요. 그 모토마치 고베, 고베 모토마치 도리아라고 저 진짜 도리아를 진짜 좋아해서 그 가게에 있는 도, 무슨 그냥 모든 맛의 도리아를 먹어봤는데 저 진짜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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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좋아해요. 근데 그게 진짜 맛있어요. 제발 먹어줘. 오사카에 가면 어디 가야 되냐고요? 남바 남바. 근데 저 밥 다 돼서 이제 가야 되는데 가기가 싫다. 음, 너네 두고 가기 싫다. 근데 가야 돼.
나 가야 된대. 도넛 중에 맛있는 거요? 폰데링이 제일 맛있어요. 도리야 이제 밥 위에 치즈 있는 그 치즈랑 토마토 소스 아니면 크림 소스 있는. 근데 진짜 나 가야 돼. 나 배고파. 나 오늘 한 끼도 안 먹었어. 나 가야 돼. 나 배고파. 엄마가 불러 나. 여러분 어쨌든 새해 복 많이 받으시고, 아까 보니까 제가 오늘 진짜 늦게 일어났는데 트위터를 보니까 좀 큰일이 났더라고요. 새해 첫날인데. 음, 제가 그래도 일본에서 살았던 경력도 있고 일했던 경력도 있어서 너무 마음이 안타깝네요. 기도해주세요. 맛있게 먹어요. 여러분 저녁 맛있게 먹어요. 지금 여섯 시니까 일곱 시잖아요. 저녁 시간이니까 맛있는 밥 드시고 떡국 먹으시고, 저는 이제 이천이십사 년이니까 이십사 살인데요. 만 이십사 살인데요. 내가 스물네 살이야. 난 안 믿겨져. 음. 제가 어제 집에서 그 일월 일일 되기 전에 가족끼리 치킨 먹었는데 그 아빠가 이제 맥주를 먹잖아요. 그래서 술까지 시켰는데 제가 받으러 나갔거든요. 근데 저한테 신분증을 이제 보여달래요. 그래서 신분증을 보여줬어. 그래서 저 공공년생이니까 스무 살 넘은 지 한참 지났잖아요. 근데 배달한 아저씨가 저한테 공공년생이면 어, 이번에 성인 된 건가? 이러면서 완전 의심의 눈초리로 막 날 쳐다봐. 내가 머리가 이래서 그런가? 앞머리를 딱 이렇게 하고 양파쿵야 잠옷 입고 나가가지고 헤헤 치킨 치킨 막 이러고 나가서 이렇게 해가지고 아저씨가 막 자꾸 받, 받자마자 보는 것도 아니고 받고 막 아, 약간 이런 느낌으로 봐. 그러고 날 막 보면서 공공년생이 올해 성인인가? 막 이렇게 <laughs> 물어보셔. 그래서 음, 스물네 살인데요? 이랬어. 난 스물네 살, 나 스물네 살, 스물네 살. 키키키키키. 안녕, 나 진짜 갈 거야. 안녕. 바이.